청각, 언어장애인을 위한 통신중계 서비스. 손말이음센터 이용 안내. 손말이음센터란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전화통화가 어려운 청각 언어장애인을 위해 지원하는 통신중계 서비스로 손과 말을 잇는다라는 뜻으로 전화통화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화 업무를 문자 또는 영상통화 내용을 중계해주는 서비스. 일. 문자 중계 서비스. 청각 언어장애인이 문자로 손말이음센터 중개사에게 내용을 전달하면 전화 상대방에게 음성으로 전달하고 답변 내용을 다시 청각 언어장애인에게 문자를 전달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영상중계 서비스. 청각 언어장애인이 영상통화로 수어를 중개사에게 전달하면 중개사가 음성으로 상대방에게 내용을 전달하고 답변을 영상통화를 통해 수어를 청각 언어장애인에게 전달하는 서비스. 삼. 발화 가능자용 서비스. 말할 수 있지만 듣지 못하는 장애인을 위한 서비스로 상대방에게 직접 말을 하고 답변은 중개사가 문자나 수어로 전달하는 서비스. 사. 청취 가능자용 서비스. 들을 수만 있는 장애인이 중개 서비스로 상대방의 말을 직접 듣고 전달해야 할 내용은 중개사가 전달하는 서비스. 통신중개 서비스로 할 수 있는 일. 일. 각종 문의. 이. 쇼핑, 예약. 삼. 구직. 사. 회사 업무 통화. 오. 가족 친구와 연락. 서비스 이용 방법. 손말이음센터 홈페이지 또는 국번 없이 백칠 음성전화. 이 서비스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비장애인들은 백칠 분이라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 무슨 번호인지 몰라서 안 받거나 끊는 경우들이 있다고 합니다. 국번 없이 백칠. 청각언어장애인 통신중계 서비스. 손말이음센터입니다. 백칠에서 전화가 오면 꼭 받아주세요. 청각 언어장애의 소통을 도와주는 전화랍니다. 영등포구시설관리공단 홈페이지에서도 이용 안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등포구시설관리공단.